대부분이 어깨가 안 돌고 하체를 너무 안 돌려서 어깨가 안 도시는 분들, 돌리려고 하다가 스웨이가 일어나니까 그분들은 이걸 돌려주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, 그걸 하다 보니까 저분처럼 너무 많이 돌아가는 형태가 나오시는 분은 여기를 좀 잡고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90도 돌려면 얘를 잡고 있어도 45도까지 회전이 일어나. 백스윙을 할 때 사람들이 너무 여기를 안 여는 거지. 안 열어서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어깨가 안 돌잖아. 그래서 우리가 이걸 열어주면 어깨가 이만큼 돈다고 하잖아. 그래서 백스윙 할 때 이렇게 열어주면서 하면 어깨가 잘 돌아오고 스웨이도 안 된다고 했잖아. 만일에 이걸 안 열면, 백스윙 하면서 이걸 안 열면 몸이 이렇게 되거든. 그래서 여기를 열어주라고 하거든. 근데 그렇게 하면 순서대로 이렇게 해야 되거든. 어깨가 먼저 돌고 그 다음에 이게 열리고, 이게 먼저 돌고 그 다음에 여기가 열리고, 순서가 빨래를 짜면 위에서부터 비틀어지는 거잖아. 위에서부터 비틀어지다가 밑에가 비틀어져 가는 거잖아. 자, 이게 허리고 이게 어깨고 이게 허리면 순서가 봐. 위에서부터 비틀다가 더 돌려고 계속 더 돌리니까 밑에 중간 쪽이 허리 쪽이 이렇게 도는 이런 형국이잖아. 그지? 근데 이걸 자칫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. 이걸 먼저 돌리는 게 아니라 이걸 먼저 돌리시는 거야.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. 지금 우리 학교에도 그런 사람 몇 명 있어. 근데 자기 케이스는 이런 거지. 이렇게 돌면서 하는데 이걸 먼저 좀 출발을 시키거든요. 벨리 댄스에서 그런가? 그쵸. 춤을 추신 분들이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이걸 먼저 돌려버리니까, 자, 이게 어디까지 돌아야 되냐 하면 <clears throat> 이만큼 돌았을 때 45도까지만 돌아줘야 돼. 허리는 45도까지만 돌아줘야 돼. 그래야 어깨가 90도 도는데 문제가 없게 돼. 근데 허리를 이제 45도까지 돌았을 때하고 허리가 더 돌았을 때하고 차이가 뭐냐면, 45도까지 돌았을 때는, 자, 45도까지 돌았죠. 그죠? 이때는 다운스윙을 할 때 이 클럽이 인사이드 쪽으로 진행이 되려면 여기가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거든. 이쪽으로 들어와야 이 공간이 생기면서 팔이 안쪽으로 들어올 거 아니야. 그지? 45도까지 돌았을 때는 그걸 할 수 있는데 이걸 45도 이상 너무 많이 돌려버린 거야. 이렇게. 자기가 아까 나 여기 튀어나온 거 아니야? 막 이랬던 거 기억나지? 자, 이걸 너무 많이 돌려버리니까 옆으로 슬라이딩 하려고 하니까 어떤 형태가 나오냐면 뒤로 빠지는 느낌이 나오는 거야. 뒤로 빠져나가는 느낌이 나오지, 그지? 그러면 사람이 이렇게 안 하거든. 이렇게 안 하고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도는 거야. 그러면 여기 공간이 안 만들어지지. 그러니까 out-in이 자꾸 나오는 거야. 이해돼?
그래서 우리가 이 허리가 백스윙 할 때 요만큼 돌아줘야 됩니다는 맞는 말인데, 모든 골프에는 뭐든 과하면 안 좋아. 이게 어깨를 쉽게 돌리려고 너무 많이 돌아버리니까 옆으로 밀는 느낌이 뒤로 미는 느낌으로 바뀌어버리니까 밀지 못하고 이렇게 도는 거지. 그러면 이렇게 상체가 먼저 도는 형태가 나오죠. 그죠? 그럼 out-in이 나오는 거야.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, 이게 이제 저런 분은 또 반대 연습을 해야 돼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 연습을 하면 안 되는데 지금 본인 같은 경우는 반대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자, 무슨 말이냐면 대부분이 어깨가 안 돌고 하체를 너무 안 돌려서 어깨가 안 도시는 분들, 돌리려고 하다가 스웨이가 일어나니까 그분들은 이걸 돌려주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, 그걸 하다 보니까 저분처럼 너무 많이 돌아가는 형태가 나오시는 분은 여기를 좀 잡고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90도 돌려면 얘를 잡고 있어도 45도까지 회전이 일어나. 자꾸 이렇게 잡아줘야 돼. 이해돼요? 근데 이걸 너무 이래버리면 안 되시는 거지. 그러니까 자꾸 out-in이 나오고, 그러니까 이게 잘 들어가는 날은 괜찮은데 그게 좀 편차가 커진 날은 공이 계속 휘는 거야. 아, 왼쪽으로 가는 경우도 나오죠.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는 경우도 잘 보세요. 여기서 우리가 백스윙하고 이게 45도 회전하고 슬라이딩 하면서 들어가면 인사이드 쪽에서 들어가니까 일단 클럽을 대놓고 닫지 않는 이상은 왼쪽으로 가지 않아요. 근데 자, 이렇게 많이 돌아가지고 이게 out-in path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왼쪽으로 갈 수 있는 소지가 되게 크죠. 이렇게 오면서 닫혀버리면 왼쪽, out-in으로 살짝 들어오면서 스퀘어로 맞으면 오른쪽으로 도는 페이드. 그러니까 똑바로 가는 경우는 진짜 그 각이 예리하게 딱 맞을 때, 그죠? 그러면 이제 자기는 연습을 이렇게 해야 되겠죠. 백스윙을 할 때 이 벨트의 버클 라인이 가능하면 정면을 보도록, 벨트에 우리가 여기 배꼽이 있다면 느낌을, 배꼽이 우리가 백스윙하면 여기를 보는 게 정상이에요. 여기를 봐야 되는 게 정상인데 자기는 여기를 보고 있단 말이에요. 이해되세요? 여기까지 보고 있다는, 그러니까 너무 많이 돌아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자기 느낌에는 이 배꼽이 정면을 보고 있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계속 하셔야 돼요. 정면을 보고 있는 느낌으로. 그러면 여기를 잡겠지. 그죠? 그러면 이게 용술처럼 탕 튕겨나가는 것도 훨씬 더 좋아진다. 그 문제 때문에 계속 그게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.